안녕하세요, 이한인데요. 오늘은 바로 이 변우석 씨가 광고하는 교촌 허니콤보 근본 먹방 가보겠습니다. Let's go! 메뉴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존나 가감하게, 존나 가감하게. 아, 더럽게 안 뜯기네. 일단 감자튀김. 음, 그냥 크리스피 할 때 먹어야 돼요. 치킨무, 딸려오는 소스, 허니 케첩 소스. 이건 살짝 감자튀김에 찍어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꺼지죠? 바로 조져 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단 치킨 물을 빼줘야겠죠? 상남자는 아, 시끄럽다. 그리고 소스까지. 또 제가 또 짠돌이 출신으로서 이런 거 못 참거든요. 요플레 뚜껑 핥는 거 맨키로. 음, 이 구성을 살짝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돌아와서 접시와 젓가락 챙겨가지고 바로 섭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애주가로서 오늘 먹을 술은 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지꺼, 안 차가운 거 진로하고, 이거 한 병만 먹으면 섭섭하니까 엄마가 준 스코치 블루 이 스물한 살짜리 이제 노란 물도 한번 같이 섭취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소주잔 싹. 일단 빈속에 쨍. 아, 아마치아노. 이거는 어, 다양한 부위가 들어있어요. 오, 씨발. 이게 이불 위라서 흘리면 절대 안 됩니다. 음, 음, 크리스피. 오, 좋아, 좋아. 음. 그리고 이 치킨을 진짜 맛있게 먹으려면은, 제가 집에서 혼자 치킨을 안 먹은 지가 거의 한 육 개월 된 것 같거든요. 그렇게 먹으면은 존나 맛있게 먹을 수 있다. So fucking delicious. 아, 감자튀김 너무 맛있다. 짭짤하니 바삭하니. 이게 또 내일 먹으면 또 이런 맛이 안 난다고.
아, 소주가 약하네. 아, 약해, 약해. 진로가 이 일반 참이슬 이런 거보다 한 백 원 가까이 싸거든요. 거의 약 팔십 원 정도? 그래서 집에서 먹으면 진로를 먹는데, 아, 독거노인이 돼서 그런가 한 병은 좀 섭섭한? 아쉬운 그런 느낌이 살짝 있다고. 예전에 여기서 먹었을 때 아, 그렇게 맛있지 않더라고. 교촌이 맛있나? 전 좀 항상 그런 생각을 해온 사람으로서 교촌이 왜 인기가 있을까? 또 맛있는 치킨이 많을 텐데 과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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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했다. 근데 오늘 먹어보니까 확실히 맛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이 그렇게 뛰어나서 이만큼 금액을 지불하고 먹을 만한 그건가? 라는 거에 대한 질문에는 아, 잘 모르겠는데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소주가 그 쓰다는 게 잘 안 느껴져. 워낙 또 인생엔 쓴맛이 많기 때문에. 음, 음. 내가 집에서 맨날 계란밥 이런 거 처먹고 김치 향 나는 김치찌개 이런 거 처먹다가 퍼킹 일용할 양식. 그리고 오늘 뭔가 크리스마스 느낌이니까 이십칠 일, 오늘이 십이월 이십칠일인데 크리스마스도 혼자 보내, 연말도 혼자 보내. 그리고 저는 다리를 가장 먼저 먹지 않, 다리하고 날개를 가장 먼저 먹지 않습니다. 그냥 이것들이 좀 내 입맛 좀 맛있었다고 해야 되나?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음, 근데 이거 다리 같아. 존나 어이없죠? 띵, 띵. 아, 맛이 있어. 커피도 먹다 보면은 아메리카노 쓴지 모르잖아. 그런 것처럼 얘도 똑같은 것 같아. 음. 오, 얘가 치킨계에선 동치미지. 이 친구 어떻게 먹냐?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그래도 아, 그래도 먹으려는 성의는 보였네, 이 정도인데.
이렇게 먹어줘야, 아, 저 새끼 저거 치킨 좀 하네. 음, 그 치킨에 대한 예의가 있네. 치킨에 대한 respect? 음, like that. 아니면 좀, 좀, 아, 저 친구 좀 가난을 안 해요. 없이 자랐네. 그 가난을 아는 사람이 좀 이렇게 진취적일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아, 마 취하노. 어? 안 취하노. 우, 우, 우. 졸호. 다 그냥 이런 덩어리 같이 생겼어. 뭐 얼굴을 갖다 대는 이유는 포커스 이렇게 귀찮으니까 얼커스. 조금만 더 달리면은 스물한 살 친구 맛볼 수 있습니다. 아, 소주 먹으니까 평냉 먹고 싶다. 아, 그리고 제가 드디어 취직을 성공했는데 이번에도 손해사정 업계에 가게 돼서 뭐랄까 시원섭섭하다고 해야 될까? 뭐 이, 그 구인구직 하는데 보면은 아, 뭐 자기소개서 뭐 이런 거 보는데 진짜 경력이 조금이라도 있는 게 짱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서비스업만 하다 보니까 아, 뭔가 서류상으로 내세울 게 없어. 똑같은, 아, 저 한국 좋아합니다. 한국 다이스키! 그리고 사람들이 제가 I라고 하면 잘 안 믿는데 엠비티아이. 이거 케첩이 토마토 케첩인데 그 진짜 토마토 맛이 나. 토마토 맛이 난다? 사실 뭐랄까 라구 파스타 이런 거에 넣을 만한 좀 그런 맛. 진짜 맛있습니다. 소스 진짜 맛있습니다. 뭔가 진짜 토마토하고 설탕 나서 뭔가 케첩을 직접 만든 그런 느낌? 좀 고급지다? 아, 맛있어. 근데 급하게 먹으면 취하니까 뭐든지 사람 급하면 안 돼요. 저 스물한 살이 먹고 싶다고 해서 오해하지 마십시오. 양주. 그렇다고 해서 좀 급하게 먹으면은 금방 가요. 사람이 그래. 외지 감자. 옛날에 아웃백 다닐 때 도시락, 아웃백에 도시락이 있는데 도시락을 하면 항상 이렇게 외지 감자를 준단 말이야. 꽤 많이 먹었었던 것 같아. 근데 외지 감자는 제가 감자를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두꺼워질수록 나한테 맛이 없는 거야. 근데 요즘에 좀 없이 사니까 이것도 맛있더라. 그치?
이거 포장해서 먹는 게 안 좋은 게, 아, 진짜 쓰레기가 많이 나오긴 해. 포장해서 먹는 건 한 달에 한 번 정도가 좋은 것 같은데, 또 여자친구가 생기면 쉽지 않지. 근데 여자친구가 생기지 않으니까 오히려 좋지. 사실 별로 안 좋습니다. 나 김우현 고독한 지 삼 년째. 아, 내가 아까 아이인 이유가, 아, 나 텐션이 항상 좀 이래. 수도권 살아서 그래. 원래 혼자 집에서 게임할 때 그냥 리치는 애기 그냥 존나 게임 지리는데, 아, 이게 어찌됐든 쉽지 않습니다, 세상. 그게 바로 소주가 쓰지 않은 이유 아닐까요? 음, fucking good. 완벽. 그만큼 남았어. 한 보틀 거의 끝났지. 근데 어제도 나가서 술 먹는데 한 세 보틀 먹은 것 같아. 집에 술이 없으면 술을 안 먹는데 유혹이 많아서. 케찹이 진짜 맛있어. 아니, 케찹이라는 그 소스 자체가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맥도날드 치즈버거 시켜가지고 케찹 짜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최고. 제가 좋아하는 게, 맥도날드 좋아하는 게 런치 세트 빅맥 and just normal cheeseburger. Fucking good. Best of best in McDonald's. 어른들이 싫어하는 버릇. 음식 냄새 맡기. 음. 한 병 먹으니까 좀 I feel just a little tipsy. 자꾸 되도 않는 영어 쓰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 영어가 는다. 음. Make some toast. 띵. 짜라라란. 이거 한 입이라도 먹어봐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언박싱이니까 이 병 대가리 쌉 간지납니다. 이 병 좀 쪼여봐. 그냥 쌉 간지납니다. 일단은 홀리 쉣! 영어로 존나 적혀있는데 뒤에는 이제 스카치 블루라고 조선말로 좀 살짝 적혀있습니다. 알코올은 사십 도, 근데 오백 밀리리터밖에 없어. 오백 밀리리터밖에 없는 게 좀 아쉬운데, 홀리 쉣, 이런 거는 미성년자가 넘었으니까 두고두고 아껴 먹어야 된다고. 물, 잠깐 물 한 보틀만 먹고. 이게 술 깨려고 먹는 게 아니고 이 입을 한번 정화하려고. 이게 뭐지? 조또 맞대? 어, 오, 존나 돌리기 빡세. 야, 지려. 여기 뭔가 십이간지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병 대가리에 그 꼴꼴꼴 나오는 게 없어. 우, fucking good. I'm ready to sober. 나는 취할 준비가 되어 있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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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진짜 지린다. 난 향이, 아, 난 요즘 위스키도 좀 spicy하거든? 전반적으로. 근데 향이 너무 그냥 위스키, 그냥 위스키 향이야. Swallowing. 아, 아우, 진짜 술이 이 족밥 같지가 않아. 좀 바디감도 있고 이게 쩝쩝충 같을 수 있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먹는 거라고. 아, 노란물 맛있다. 이게 이 가난한 반지하 빵에도 뭔가 좀 이런 해방감? 나만의 해소? 욕구 해소제가 필요하다고. 근데 이런 게 바로 이 fucking yellow water. 노란물이 최고다. 생산지는 국산이야. 근데 경북 경산시. 보이시죠? 군남용이네 이거. 듀티 프리네. 군인들 이거 존나 처먹었을 거 아니야. 아, 씨발, 나 군대도 안 갔다 왔는데 좀 서럽네. 저는 군대 안 가고 의경 갔습니다. 의경. Fucking good. 제 영어를 진짜 많이 접한 게 외국 애니메이션하고, 저 영어 애니메이션 되게 좋아하거든요. 영어 애니메이션하고 favorite drama, oh, oh, sorry, my favorite drama is Big Bang Theory is done. Big Bang Theory, Big Bang Theory는 진짜 재밌어요. 조금 나의 공대적인 감각도 일깨워주고, 뭐 이렇게 대충 살고 있지만 나름 공대생이긴 합니다.
왜 전공 안 살렸냐고 물어보는 사람 되게 많은데 뭐 뽑아줘야 뭘 하든지 말든지 하지. 그리고 그때 재인이 형이 탈원전, 제가 원자력과인데 재인이 형이 탈원전 할 때요. 탈원전. 싫어, 그를 싫어하진 않습니다. 좋아하지도 않을 뿐. 그 사람을 싫어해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도 싫어하진 않습니다. 그를 싫어해서 뭐합니까? 응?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챙기기도 시간이 부족한데 사람을 싫어해서 뭐합니까? 그냥 흘러가듯 가. 좀 이런 거죠. 그리고 한국의 문제점, 그 정우성 씨랑 가비 씨랑 해서 애가 나왔어. 나온 걸 어떡해. 왜 싫어하는 거야? 응? 정우성 씨가 말했잖아. 내가 왜 사과해야 돼요? 내가 가비 씨랑 애 낳은 게 내가 사과할 일이에요? 사과를 할 거면 그걸 불편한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해, 해, 해. 정우성 씨 이렇게 얘기했다고. 집에서 집에서 내가 봤어 봤어. 우성이 형이 한남동, 한남동 사나? 근데 그런 거에 불편하지 마십시오. 거기 진짜 오지랖이야. 그냥 자기 자신이나 잘하고 남 일을 신경 끄시고 그렇게 사는 게 행복해지는 방법입니다. 누가 어디 살고 누가 집 샀고 누가 그 집값이 올랐고 칭찬해줄 거 아니면은 신경을 꺼. 그게 배 아파? 그동안 널, 넌 뭘, 무얼 했는데 그걸 생각하라고. 로또 한 것도 없으면서 그냥 지금 남 깔라고. 여러분들이 메고 있는 가방 뭐 그런 물품들을 구매 안 했으면 더 편하게 살 수 있었다. 다 내가 한 소비로 인하여 내가 살 걸 놓쳤다. 마치 크래프톤, 크래프톤 맞나? 그 배그 만든 게임, 게임 주식, 엔비디아, 테슬라 다 살 수 있었잖아. 한국 주식은 뭐가 없네. 현대기아, 엘에스 일렉트릭 이런 거 다 살 수 있었단 말이야. 왜 안 샀어? 돈이 없었잖아. 돈이 왜 없었어? 썼으니까 없지 마. 다 내 잘못이다. 그렇게 말하는 나는 왜 안 샀냐? 전 돈을 안 써도 돈이 없어요. 부자들 뜻 돈이 없음. 그렇다고 내가 부자라는 말은 아니고. 아, 진짜 맛있다. 별거 아닌데 맛있네. 위스키는 딱 빨고 이 코로 한 오 초간 분사하거든. 전방에 힘찬한 성, 아, 전방에 힘찬 함성 발사할 때랑 비슷하단 말이야. 코로 오 초간 발사하면은 그냥 아, 이 친구의 격이 느껴져. 아, 이 자식 좀 세월의 맛을 많이 봤구나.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 저 대학교 졸업했는데 어, 책을 너무 많이 읽은 것 같은 그런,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은 딱 느낌이 온단 말이야. 아, 어, 저 자식 어, 책을 많이 읽었네. 아, 느낌이 있네. 아, 괜찮다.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야. 딱 느껴져. 근데 책을 존나 많이 읽은 건 아니고, 아, 이 자식 읽을 만한 책은 좀 읽었네. 아, 너 괜찮아. 너 진짜 잘 크겠다. 그런 사람이 딱 보면 몇 명 있어. 보여. 좀 이런 말 하기 좀 렁신 같지만 감사해. 아, 저런 사람도 있구나. 그 꼰대 새끼들이 엠지 싸잡아서 욕한단 말이야. 하여간 엠지 새끼들 존나 버릇없네. 하여간 엠지 새끼들 아홉 시 출근인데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오네. 뭐 이렇게 싸잡아서 욕한단 말이야. 정말 격 떨어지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엠지들 중에서도 몇몇 엠지들이 욕먹을 짓을 해서 좀 그렇게 프레임이 씌워진 건데, 그렇게 따지면 하여간 씨발 칠공팔공 새끼들 존나 그냥 꼰대 새끼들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존나 하네 이렇게 딱 된단 말이야. 칠공팔공 중에서도 되게 마인드적으로 깨어있는 분들이 너무 많고 내가 존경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 진짜 아, 저 사람 본받아야겠다 이런 사람 너무 많은데 진짜 몇몇 꼰대들이 있거든. 나이 좀 적당히 먹어가지고 한 나랑 열 개 정도 차이, 열 개보다 조금 더 차이 날 거야. 근데 구십삼 년생인데 그럼 팔십 년생이라고 쳐. 존나 그냥 뭐 남 욕하려고 막, 막 그냥 하다가 뭔가 좀 그냥 뭐 맛있는 거 좀 사주면은 자기가 존나 어른 된 척하고 하나도 안 고마워. 띠떼끼. 진짜 빡교 세 개 존나 먹이고 싶어. 아우 그냥 씨. 아유, 화면 이탈할 뻔했네 진짜. 하여튼 그렇다. 그냥 누군가를 프레임 씌워서 욕할 수 있는 사람은 없지. 그냥 아, 근데 그런 문화가 대한민국에 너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 전체주의. 그러니까 어, 쟤 왜 이 전체, 이 단체 생활에서 어긋나지? 이런 게 한국에서 강요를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 저도 뭐 어쩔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요하는 건 나쁜 행동이다. 나쁘다 라고 정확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스.